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창한 봄날을 맞이해서 지나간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감사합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저도 항상 여러분이 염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덕분으로 한 주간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잘 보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럼 이제 다 같이 찾아서 본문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와에게 이르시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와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맹세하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붙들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 받을 본문 말씀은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손을 들어라, 기도의 손을 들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는 큰 복을 위로부터 받고 사람을 향해서는 받을, 받는, 받은 복을 나누어 주는 법칙과 질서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면 여러분의 한평생은 그야말로 위대하고 훌륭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걸어가면서 아말렉이라고 하는 엄청난 적을 만나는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말렉을 만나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는 앞으로 나가서 아말렉과 직접 싸우게 하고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하나가 됨으로 말미암아 아말렉을 이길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전쟁은 전쟁대로 군인들이 나가서 싸우고 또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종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대로 기도할 때에 전쟁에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방되었지만은 아말렉을 물리치는 것은 그들이 해결하게 만드셨습니다. 애굽의 바로의 군사는 하나님이 멸하셨지만은 이제 아말렉은 그들이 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원수마귀와 사망과 죄와 멸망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만은 우리의 삶이 행복한가 불행한가, 잘 사느냐 못 사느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열심히 살면 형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공부하는 사람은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기도는 하고 공부는 안 하는데 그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업을 할 때도 열심히 기도하고 사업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사업이 없는 분은 기도를 하고 사업을 찾아야 합니다. 결혼을 못한 노처녀도 열심히 기도하고 총각을 찾아야 됩니다. 또 자기가 처녀인 것을 알려야 됩니다. 처녀인 표시를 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웃고 생기 있게 해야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를 무시하고 한쪽으로만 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양면을 다 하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잘 살도록 부지런히 일하시고 또 기도해야 됩니다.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한 손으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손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가정에 평화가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대체로 열심히 하기는 잘 하지만은 기도하는 일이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말렉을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기도의 손을 들 때에 여러분의 모든 하는 일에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이제 기도에 대해서 여덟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있는 대로 우리 인간은 질그릇과 같습니다. 심히도 약합니다. 강한 자가 없습니다. 육체도 약하고 마음도 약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약해서 깨어지기가 너무 쉽습니다. 지도자도 약하고 백성도 약합니다. 강한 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내 맘이 약하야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우리는 모두가 다 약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강해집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엘리야도 우리와 같이 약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약했습니다. 엘리야도 낙심했습니다. 죽고 싶었습니다. 엘리야도 베드로도 바울도 사람인 고로 다 약합니다. 사도 바울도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약한 것을 이겨냅니다. 약한 마음을 이겨냅니다. 약한 몸을 우리가 넘어설 수 있는 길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건강하다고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해도 다 하나님 앞에는 약합니다. 어린아이로부터 노인까지 모두가 다 약합니다. 얼마나 이 시대가 정신적으로 약해서 방황하는지 모릅니다. 요사이 나오는 모든 것들이 약해서 생긴 문제들입니다. 우리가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자동차가 막 찌그러져 사고 난 것을 그 모습을 그대로 봅니다. 자동차도 보니까 너무 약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약한 차를 올라타고 있는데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어려운 세상, 이 풍랑 많은 이 세상, 이 환난 많은 이 세상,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부르짖어 열심히 기도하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기도하면 모든 악의 세력은 물러갑니다. 아말렉은 물러갑니다. 걱정과 염려, 마음, 괴로운 마음들, 가정의 환난도 다 물러갑니다. 어두움도 시험도 다 물러갑니다. 어떤 분은 몸에 아르레기가 계속 있는 분도 있습니다. 믿고 기도하면 물러갑니다. 어떤 분은 담배를 못 끊어서 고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기도해 보세요. 계속 기도하세요. 다 물러갑니다. 모든 더러운 것, 악의 세력들, 모든 잘못된 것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에게는 유전적인 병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부모들이 갖고 있는 암이라든지 좋지 못한 것은 거의 다 내려온다고 합니다. 유전되는 것이 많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일찍이 돌아가셨다 해도 자녀들에게도 그럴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물러갑니다. 기도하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도 기도해서 넘어갔습니다. 다윗도 기도해서 넘어갔습니다. 모세도 넘어섰으며 야곱도 열심히 기도해서 다 넘어갔습니다. 기도하면 내게 오는 이 모든 적을 하나님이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그걸 절대로 겁내지 맙시다. 좌절하거나 낙심하지도 말고 전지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의 손을 들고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면 온전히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세 번째, 기도는 만 가지 일을 잘되게 합니다. 혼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만 가지 응답의 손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건강의 손이 움직입니다. 평안의 손이 움직입니다. 행복의 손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어머니가 자녀들의 길을 위해 기도하면 천군 천사가 따라 붙는 것입니다. 기도는 만 가지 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한 손을 드는데 만 가지 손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기도 속에는 온갖 좋은 것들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보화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창고를 여는 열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 문을 열고 하나님 아버지의 보화를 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귀중하게 생각하는 건강도 기도를 통해서 주시고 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가 가는 길을 기도가 뒷받침해주고 밀어주고 이끌어주고 형통케 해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기도하지 않으면 열매가 없습니다. 기도 안 하는 것이 죄는 아닙니다. 학생이 공부 안 하는 게 죄입니까? 죄는 아닙니다. 농부가 게으르고 낮잠 자고 일 안 하는 것이 죄입니까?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거두는 것이 없습니다. 실패합니다. 안 됩니다. 다 망합니다. 성도들이 기도 안 하고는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기도 안 하고 열심히 생길 수가 없습니다. 성도들이 기도 안 하고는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기도 안 하고 열심히 생길 수가 없습니다. 기쁨으로 봉사할 수도 없습니다. 은혜가 될 수도 없습니다. 기도 안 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열매는 안 맺어지는 것입니다. 찬송이 나옵니까? 기도 안 하고 부르는 찬송은 노래지 찬송이 아닙니다. 찬송은 은혜 받은 심령이 거듭나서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는 것인데 그런 찬송이 나올 수가 있느냐는 말입니다. 기도 안 하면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손, 하나님을 역사하게 하는 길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귀하듯이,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들이 귀하듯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자에게 그 길이 열려지고 형통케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권능이 역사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기도합니다. 드디어 기도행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먼저 기도하라. 너희는 모여서 다른 것 하지 말고 합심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기도하고 나니 능력의 행전이 됩니다. 성령 행전이 됩니다. 복음, 복음이 전도되어서 사도들이 복음을 전파하는 증인의 행전으로 발전을 해서 수많은 교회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온갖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요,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많이 인용되는 예화가 있습니다. 제이 차 대전 때 독일이 유럽을 다 삼키지 않았습니까? 폴란드와 헝가리, 오스트리아 등을 다 점령했습니다. 나중에는 프랑스의, 프랑스와 전쟁을 합니다. 그때에 영국이 프랑스를 지원합니다. 도버 해협만 건너면 영국이기 때문에 영국의 조지 오 세 왕은 이십구만 명을 지원해 줍니다. 그러나 프랑스도 독일군을 못 당하고 급기야 이십구만 명을 철수를 시킵니다.
이것을 알고 히틀러는 내일 도버 해협을 건널 때 다 폭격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세계를 잡고 있는 히틀러가 이십구만 명을 더군다나 지금 쫓겨가는 군대를 가만 둘 리가 있겠습니까? 그때에 조지 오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다 건너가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 나라가 기도일을 정하여 부르짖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다음 날 독일 진지에 소낙비가 쏟아지고 안개가 자욱하게 끼고 천둥 번개가 치면서 비행기가 한 대도 못 떴습니다. 비가 와서 질퍽질퍽하니 탱크도 하나도 못 나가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영국군이 있는 도버 해협은 맑은 하늘을 주셔서 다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놀라운 일을 하게 합니다. 우리나라 육이오 동란 중에 맥아더 원수의 기도, 또 제이 차 대전 때에 아이젠하워가 직접 현장에 참여하여 한 기도도 있습니다. 트루만 대통령의 기도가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링컨은 천팔백육십삼 년 유월에 그의 아들이 병들었을 때에 밤을 새워 기도하였고, 게티스버그 전쟁을 앞두고 또한 밤을 새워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는 인류 역사의 최고의 정치가, 최고의 장군, 최고의 지도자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기도는 아말렉을 물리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우리의 대적을 다 물리치도록 만듭니다. 지금 우리의 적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어려움이 많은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손을 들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약하고 우리가 가는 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임을 보면서 오늘은 풀리지 않는다, 이상하게 안 풀린다는 말을 많이 들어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행복의 게임을, 사업의 게임을 잘 푸는 비결이 과연 무엇입니까? 그 모든 해결의 방법이 오직 기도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섯 번째는 교회에 나오고 새벽 기도에 나온다고 다 기도하는 것은 아닙니다. 새벽 기도에 나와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새벽 기도 나오는 목적이 기도하려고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습니다. 교회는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예배하는 기도를 연상해야 합니다. 교회에 왜 나오십니까? 예배드리고 기도하려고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기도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기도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움을 받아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은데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다 인간적으로 우수한 분들입니다. 인간관계가 원만하고 열심히 있고 부지런하고 실력 많고 공부도 잘하고 자기 책임은 다 잘하는 사람들일수록 기도를 잘 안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아무리 훌륭해도 너무나 부족합니다. 아말렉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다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만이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예, 교회에 나와서 예배는 잘 드리는데도 기도를 안 하면 능력이 없습니다. 저희들이 어렸을 때 우리 마을에 아이들이 일 년 내내 목욕을 하는데도 때는 그대로 갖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때가 불을만 하면 나와서 옷 입고 하루에 몇, 몇 번씩 목욕을 해도 때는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본 새까맣게 그대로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은혜만 받고 기도는 안 하고 그냥 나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산소가 부족하면 사람 몸 전체에 부작용이 생기듯이 기도는 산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호흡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활활 타오르려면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우수해도 기도 안 하면 영적으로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인 건강, 영적인 힘은 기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여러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걸음마 단계도 있고 기는 단계도 있고 걷는 단계도 있고 달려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이 처음에는 걸음마 같이 기도했지만 전심전력해서 기도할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나중에 감옥에 가서 기도했더니 옥문이 막 흔들리고 저절로 나와서 간수장을 회개시키는 사건이 나옵니다. 기도의 초보에서부터 기도의 중급 단계로 또 기도의 고급 단계로 올라가서 일생 동안 곤비치 않는 새 힘을 얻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시간이 있으면 그 다음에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기도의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큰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짧고 기도가 점점 줄어들면 우리에게 좋은 일이 점점 줄어드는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을 많이 늘리고 또 늘려야 합니다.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주님처럼 밤을 새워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일 년 가운데 어떤 것보다도 기도를 앞세워서 중요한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면 하늘에서 제일 좋은 것으로 우리의 가슴에 안 끼워줄 줄로 믿습니다.
일곱 번째는 기도가 없으면 영적인 연약함이 다가옵니다. 우리에게 기근이, 기근이 옵니다. 선교사로 나설 때 모든 사명감을 가지고 가지만 몇 년 지나면 시험에 들고 어려워지고 남의 나라이니까 너무나 외롭고 고독하고 약해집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예배에 실증이 나고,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실증이 나고, 기도하지 않으면 가정에도, 가정에도 권태가 옵니다. 좋은 것을 계속 좋게 누리지를 못합니다. 돈이 많이 들어와도 도리어 귀찮다고 합니다. 피곤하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가정에서도 부부가 같이 사는 것을 아주 피곤해하면서 잠깐만이라도 헤어져서 살고 싶다고 합니다. 그것도 다 영적으로 약해져서 그런 것입니다. 기도하면 만나도 또 만나고 싶고 보아도 또 보고 싶고 생각할수록 감사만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좋은 것들이 좋은 방향으로 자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다 약해집니다. 아무리 좋은 직장도 실증나고 좋은 것도 다 짐이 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영적인 힘이 약해서 그런 것입니다. 어떤 분은 설교가 길다고 하는데 설교가 길고 짧으냐가 아니라 그 마음이 영적으로 연약해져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새 힘이 솟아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영육간에 강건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덟 번째는 마귀는 기도하는 걸 결사적으로 방해합니다. 마귀는 어떻게 하더라도 기도 못하게 훼방하고 발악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줄인데 마귀는 이 기도의 줄을 끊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적군이 첫째로 폭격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통신시설입니다. 전화를 끊는 것입니다. 도둑이 집에 들어와도 먼저 전화선을 끊어 신고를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걸프전이 일어날 때 미국이 이긴 것도 바로 이라크는 싸우려고 전방에 오십만 명이 가 있는데 미국은 안 싸우고 먼저 후방에 있는 통신시설만 전부 부숴 놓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어떻게 왔습니까? 여기서 아무리 전화를 해도 연락이 안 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보급품도 와야 하고 연락이 되어야 하는데 연락이 안 오는 것입니다. 다 폭격을 해버리니까 비행기도 못 뜨고 지원도 못하던 지원하는 모든 통신시설을 막아버리니까 이라크가 금방 망하고 망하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도와주세요, 은혜 주세요, 오늘 이런 일이 있는데 응답해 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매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데 마귀가 이것을 딱 끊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가 밀가부로도 까부릅니다. 목회자도 그렇고 전도사도 그렇고 집사도 그렇고 교회도 다 까부릅니다. 우리 가정에 와도 가정도 까부릅니다. 밀가부로 까불러서 온갖 환난과 시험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길갈로도 가지 말고 브엘세바로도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기도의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형통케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가장 큰 지혜요. 기도는 아이디어요. 기도는 실력이요. 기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세와 같이 손을 들면 되는데 역시 손을 드는 것이 어려운 일입니다. 현대인들은 모든 좋은 것을 찾아 사방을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고 있습니다. 행복을 그렇게도 찾고 즐거움을 찾아 사방을 헤매이고 다녀도 아무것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행복도 찾지 못하고 축복도 못 찾고 기쁨도 못 찾고 손을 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형통하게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 될 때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 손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안타까워하지 말고 앉아만 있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 기도하십시오. 계속 기도하십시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문제의 아말렉을 완전히 물리쳐 주시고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꼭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가장 좋은 곳으로 차고 넘치게 채워주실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이제 복음성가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일 절과 이 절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맘에 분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오직 기도로 끝까지 승리하는 기도의 대용사들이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